안녕하십니까. 오늘 변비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변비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 장에서 찌꺼기인 변이 잘 빠지지 않는 것을 변비라고 합니다. 통상적으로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들이 고통받는 게 변비입니다. 그런데 망각을 해서 그걸 잘 모릅니다. 그 이유는요, 변비가 걸리면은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. 음식을. 그래서 중환자들이 가장 못하는 게 뭐냐면 변 이런 게 아니라 뭐 좀 먹고 싶은데 들어가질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변이 빠지게 되면은 자기도 모르게 배고파서 먹게 됩니다. 결국 무슨 얘기냐? 모든 중병의 근원이 변비라는 것입니다. 이해 가십니까? 변을 잘 보게 되면은 배가 고파서 항상 먹게 됩니다. 자, 이러한 공간에, 어떤 건물 공간에 연기가 쓸데없는 게 꽉 찼을 경우에 그것을 뽑으려고 한다라면은 연기를 불어 넣어야 될까요? 아니면 먼저 그 나쁜 공기를 빼내야 될까요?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. 나쁜 공기를 먼저 빼내야 자연적으로 좋은 공기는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인체도 마찬가지입니다. 변이 꽉 차 있어 가지고 안 나갈 경우에 식욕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좀 불행한 얘기지만 교도소에서 사람이 목을 딱 달아서 죽었을 경우에 제일 먼저 열리는 부분이 괄약근인 항문 끝입니다. 그래서 변이 쏟아지게 되어 있는데요. 그 변비는 장의 연동운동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유산균 제제를 먹고 이러는데 거기에 또 폐단이 있습니다. 노벨상을 받았던, 옛날에 노벨상을 받았, 의학상이겠죠. 노벨 의학상 받았던 그 여러 가지 약들에 관해서 다 취소된 걸 여러분들 잘 모르시더라고요. 페니실린, 그 중에 페니실린이라는 아주 지독한 항생제, 이게 지금 생산을 안 합니다. 무슨 얘기냐? 먹고 난 다음에 부작용이 많이 생겨서. 가령 당뇨로 표현하면 좋겠네요. 예. 당뇨에 인슐린을 맞게 되면은 비장이라는 장기가 운동을 안 합니다. 췌장이 운동을 안 하는데 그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약을 먹게 되면은 당뇨가 낫질 않습니다. 오히려 그 늪에 빠지는 거죠. 자, 유산균 주의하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